민사집행법은 채권자의 정당한 권리를 실현하는 마지막 열쇠입니다. 법원의 판결이나 집행권원이 있더라도 실제로 채무자가 변제를 거부하거나 이행하지 않는다면 무용지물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민사집행법은 국가가 강제력을 동원하여 권리를 실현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채권자는 정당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도록 보호받고 채무자는 부당한 피해를 입지 않도록 절차가 공정하게 운영되며 모든 사람은 법을 통해 권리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민사집행법은 법적 권리의 실질적 보장을 위한 최종적인 장치라는 점에서 우리 사회에서 반드시 필요한 제도입니다. 민사집행법의 체계와 주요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일 편 총칙에서는 민사집행법의 목적과 기본 원칙, 그리고 집행을 담당하는 기관, 집행관 및 법원 등에 대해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민사집행이 이루어지는 법적 기반을 정리한 부분입니다. 다음으로 제이 편 강제집행에서는 강제집행의 절차와 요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제일 장 총칙에서는 강제집행을 개시하기 위한 요건, 즉 집행권원의 필요성과 집행법원의 관할 등에 대해 설명합니다. 제이 장 금전채권에 기초한 강제집행에서는 채권자가 금전채권을 집행하기 위해 필요한 절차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일 절 재산명시 절차 등에서는 채무자의 재산을 파악하는 방법, 즉 재산명시, 재산조회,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등에 대해 다룹니다. 제이 절 부동산에 대한 강제집행에서는 부동산 강제경매 및 강제관리 절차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삼 절 선박 등에 대한 강제집행에서는 선박, 항공기, 자동차 등 특정 동산에 대한 강제집행 절차를 설명합니다. 제사 절 동산에 대한 강제집행에서는 채무자의 동산을 압류 매각하여 금전채권을 변제하는 절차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삼 장 금전채권 외의 채권에 기초한 강제집행에서는 금전채권이 아닌 특정물 인도, 권리 이전, 일정 행위의 이행을 강제하기 위한 집행 절차를 다룹니다. 다음으로 제삼 편 담보권 실행 등을 위한 경매입니다. 여기서는 저당권, 근저당권과 같은 담보권을 실행하기 위한 경매 절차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채권자가 담보권을 행사하여 경매를 통해 채권을 회수하는 과정이 포함됩니다. 마지막으로 제사 편 보전처분입니다. 보전처분은 본안 소송 전 또는 소송 중에 채무자의 재산이 유출되는 것을 막기 위한 절차입니다. 제일 장 가압류는 금전채권을 보전하기 위한 절차로 채권자가 본안 소송 전 재산을 확보하기 위해 신청하는 제도입니다. 제이 장 가처분은 금전채권 이외의 권리를 보전하는 절차로 예를 들어 부동산 등기 이전을 방지하거나 특정 행위를 금지하는 내용이 포함됩니다.
이처럼 민사집행 절차는 조문이 곧 집행의 실무와 판례의 출발점이기에 절차의 지도이자 집행의 설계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민집법 이십칠 번 문제입니다. 오늘 소개할 사건은 상속재산 분할 후 부동산을 단독으로 소유하게 된 상속인이 보증금 반환과 재산세를 납부한 경우 다른 상속인에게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는지가 쟁점이 된 사례입니다. 단순히 재산을 나누는 것을 넘어서 과거의 채무나 공유관계에서 발생한 문제들이 어떤 법적 효과를 가지는지를 다룬 흥미로운 판례입니다. 이 사건은 이천십사 년 팔월 이십삼 일 망인이 사망하면서 시작됩니다. 상속인은 이미 사망한 배우자 외의 자녀들로 원고, 피고, 그리고 소외인 두 명입니다. 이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 일 상속재산 분할 결정이 내려지는데요. 이 결정에 따라 부동산은 피고가 단독으로 소유하게 되었고 나머지 상속인들은 현금으로 차액 정산을 받게 됩니다. 해당 부동산은 상가로서 망인이 생전에 세입자에게 임대한 상태였고 상속 이후 피고는 보증금을 반환하고 재산세도 납부하게 됩니다. 그런데 원고가 상속 개시 이후인 이천십사 년 구월 십일일부터 위 결정 확정일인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십일일까지 임대차 계약에 따라 수취한 차임 중 원고의 상속분에 해당하는 금액에 관한 부당이득 반환을 구하는 소를 제기하면서 법적 분쟁이 시작됩니다. 이 사건의 핵심 쟁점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상속재산 분할 후 보증금을 반환한 단독 소유자가 다른 상속인들에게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는지 여부. 둘째, 공유관계에서 재산세를 납부한 상속인이 다른 상속인에게 구상 가능한가. 그리고 이 문제에서 상속재산 분할의 소급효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입니다. 원심은 두 쟁점 모두 피고의 구상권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보증금 반환에 대해 피고가 자신의 임대인 지위에서 반환한 것이라 보고 이는 피고의 단독 부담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재산세에 대해서도 상속재산 분할의 소급효에 따라 상속 개시 시점부터 부동산은 피고 단독 소유였다고 보고 재산세 역시 피고의 책임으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보증금 반환 부분에서 대법원은 임대차 보증금은 상속인들 모두의 불가분 채무에 해당하고 비록 피고 일 인이 반환했다 하더라도 법정 상속분에 따라 구상권이 인정된다고 보았습니다.
특히 상속재산 분할 당시 임대차 보증금 채무가 고려되지 않았다면 단독 소유자에게 과도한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그 부분에 대한 조정이 필요하다고 본 것입니다. 재산세에 대해서도 대법원은 상속 개시 후 일정 기간 동안 공유관계가 존재했고 이로 인해 모든 상속인이 연대 납부 의무를 부담한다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피고가 재산세를 납부했다면 법정 상속분 비율에 따라 다른 상속인들에게 구상할 수 있다고 본 것입니다. 아울러 상속재산 분할의 소급효가 있다 하더라도 그 효력은 공유관계를 완전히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대법원은 원심의 판단이 두 쟁점 모두에서 심리가 부족했다고 보고 피고가 패소한 부분을 파기환송했습니다. 다시 말해 하급심에서 보증금과 재산세 부담에 대해 다시 제대로 따져보라는 취지입니다. 이 사건은 상속재산 분할의 소급효와 상속 이후 발생한 공유관계, 채무의 성격이 어떻게 충돌하고 조정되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입니다. 재산을 물려받는 문제뿐만 아니라 그와 관련된 책임과 권리도 함께 분배되어야 한다는 점, 다시금 생각해보게 하는 판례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